서울 도심 실거래가 3억 5천짜리 빌라가 지금 경매로 2억 8천까지 떨어졌습니다. 보증금 3.6억은 인수해야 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인수 없이 낙찰 가능한 깔끔한 권리구조. 게다가 장승배기역, 숭실대 입구역, 상도역, 7호선 트리플 도보권에 위치한 물건입니다. 오늘은 이 빌라 경매가 왜 이렇게 싸게 나왔는지, 그리고 진짜 투자 가치가 있는지 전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물건 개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2024타 경 11만 4534 서울 동작구 상도동 효성주택 302호입니다. 최초 감정가 3억 5,200만원에서 5번 유찰 후 현재 최저가 2억 8천만원으로 진행됩니다. 권리 분석, 등기부상 임차인은 전입과 점유, 확정일자로 대항력 있는 주택 임차권자인데요. 일반적으로는 보증금 3.6억에 대한 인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신청 채권자가 임차권 등기 말소 동의서를 제출했기에 보증금 인수 없이 깨끗하게 낙찰 가능합니다. 현재 점유자는 없으며 명도 소송 및 협의는 필요 없기에 초보자분들도 공격적으로 입찰해 보셔도 좋습니다. 입지 분석, 장승배기역, 숭실대 입구역, 상도역 모두 도보 10분 내외의 7호선 트리플 도보권으로 주변 생활편의시설 역시 풍부합니다. 또한 숭실대, 중앙대가 인접해 있어 임차를 생각하실 경우 임대 수요도 안정적임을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시세 수익성 분석, 최근 실거래가는 약 3.5억이며 전세 시세는 약 2.7억 이상, 월세는 3천에 100만원으로 미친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간단하게 수익률 계산을 해보면 낙찰가 2.8억 기준, 전세 노을 시 실투자금 1천만원대이며 월세 기준 연 수익률 약 4% 중후반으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과 시세 차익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가격 메리트 확실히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정리. 1. 실거래가 대비 7천만원 저렴. 2. 대항력 임차인 있어 보이지만 인수와 명도 리스크 없는 권리 구조. 3. 7호선 트리플 도보권과 대학 인접. 4. 월세 100만원 가능하며 수익형 투자에도 이상적. 마무리. 이런 물건은 경매 경험이 많지 않으면 대항력 임차인이 있어 입찰이 꺼려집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권리 구조를 알고 계시면 충분히 입찰하실 수 있습니다. 성투를 응원합니다. 매일 아침 무료로 경매 물건과 분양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실전 투자 정보 받아보세요.